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머리 올리는 여신?
SWAGGER. 연습 잘 하셨어요?
네. 연습은 했는데 연습한다고 기량이 늘지가 않아요.
아,
몸이 안 따라요. 이게 몸과 마음이 분리된 느낌?
아하,
아,
아하.
저 한 주 동안 진짜 열심히 쳤거든요.
음.
한 번만 더.
아니, 한 세 번, 세 번, 세 번.
<laughs> 한 번만 더.
세 번 쳐보세요, 세 번. 어디 오디션 보러 오셨어요? <laughs>
긴장했잖아. 오호!
아하.
입니다.
민영 씨 약간
저예요?
비슷해, 안 비슷해요?
<laughs> 제가 이렇게요?
비슷해, 안 비슷해요?
<laughs>
여기서
아, 거짓말.
아, 진짜로 지금 너무 가까워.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네.
요 앞에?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너무 지금 너무 가까워서 뭐 이렇게 치려고 해도 칠 수가 없어 지금. 살짝 좀만 뒤로 가봐요, 좀만. 그리고 이제 엉덩이를 좀 빼면서 상체를 수그려 봐요. 끝. 아, 너무 수그렸어. 살짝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어깨로만, 손 쓰지 말고 어깨로만 가서 어깨로만 딱 쳐볼게요.
네. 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교정됐네? 뭐지?
<laughs> 너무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네, 좋아요. 오케이. 자, 손 쓰지 말고 어깨로만 들어서, 아, 지금도 손 썼어. 아이, 그렇게 크게 들지 마 지금은.
썼어요?
자, 들지 말고 여기서 어깨로만 들어서 손 쓰지 말고 어깨로만 들어서 끝.
아, 요즘, 네. 똑딱이 느낌으로요?
똑딱이 좀만 해볼게요. 자, 상체 좀 더 구부리고. Good. Good. 자, 그렇게 해서 하나만 더 쳐볼게요.
그러면 매번 하기 전에 똑딱이 세 번 정도 치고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죠. 크게 해서 안 맞으면 다시 똑딱이 하는 거죠.
아,
예, 크게 해서 안 맞을 시에, 멘붕 왔을 시에 다시 조그맣게 시작해서 크게 가면 되잖아요.
네. 음,
오케이. 어, 나쁘지 않아요. 공 밑에 뒷땅을 맞은 거잖아요. 그쵸?
네.
Top ball은 공 위를 친 거예요.
네.
그럼 그 중간을 맞추려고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네, 해볼게요.
오케이. Not bad. 아까보다는 덜 top ball. 정타 맞출 때까지 top ball. 항상 반대로 해야 돼요. Top ball을 쳤으면 뒷땅, 뒷땅을 치면 top ball. 자, 일자로 서볼게요. 일자로, 일자로. 여기서 엉덩이 빼면서 조금 수그려 볼게요. 조금만 수그려, 어드레스, 어드레스, 어드레스 하는 것처럼. 그치? 이러면 여기가 덜, 여기가 덜 들어가잖아. 아까는 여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C자, C자처럼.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쳐야 되나?
아니, 아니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여기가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응, 지금이 훨씬 나아. 근데 아까는 오히려 더 엉덩이를 더 부각시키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있었어. 아까는.
자세가 엉망이 됐나? 혼자 하면서?
좀 더 수그려, 좀 더 수그려. 그렇지. 지금이 훨씬, 예.
어, 이렇게요?
이상해요?
<laughs> 네, 느낌이 불편해요.
치고 보여줄게, 치고. 어깨로만 투.
Not bad, not bad, not bad. 자, 그립을 제가 돌려드릴 건데 잠깐, 잠깐, 그쵸? 오케이. 지금 이게 일자예요.
아,
열려 있었어, 이렇게.
아, 약간 이렇게 치는 거 아니었어요? 그래야 공이 위로 쭉 올라간다고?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지금은 일자가 일자로 이렇게 맞춰야 돼요. 오케이.
음, 네.
자, 이렇게 열려 있었어요, 살짝. 열려 있어.
네, 이렇게 해야 공이 위로 뜬다고. 뿅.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이렇게 일자로, 이게 일자예요.
음, 네.
페이스가.
네.
오케이. 자, 이게 맞아요. 자, 페이스 좀만 더 닫고. 닫을 때, 닫을 때 여기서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돌려서 닫아요.
네. 네. 아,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항상 여기에서 열렸다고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돌려서 잡고 열어서 잡고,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네. 음,
어, 봐.
오호.
페이스 닫으니까 더 잘 맞죠?
음.
어. 이때까지 열려 있으니까 정확히 안 맞았던 거야, 페이스가. 채를 이렇게 닫을수록 컨택이 쉬워져요. 투, Good. 처음으로 정타 맞았다. 어?
근데 옆으로 갔어요.
괜찮아요.
아, 네.
정타 맞은 게 중요해. 어, 이번엔 좀 더 스윙을 크게 할 거예요. 여기까지 들어서 정확히 툭 맞춰볼게요.
네, 해볼게요.
Good. 자, 이제는 뭐 대충 쳐도 맞잖아. <laughs> 아니, 투, 투.
오.
Good. 되잖아.
야, 오래 걸렸다.
아, 오래 걸렸다래.
재정비하는데 이십 분 걸렸어, 이십 분.
아,
잘 치네, 이제. 다시 잘 치잖아.
이야. 우와.
아, 근데 왜 자꾸 일자로 안 날아가지?
자, 그럼 여기서 왼쪽으로 한번 쳐봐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 여기서 채가 이렇게 와서 어쨌든 핸드 퍼스트가 너무 많이 돼서 그래요.
네.
자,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여기서 채를 뭐, 채가 먼저 지나가면 왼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채가 먼저 지나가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채가 먼저 지나가면. 자, 지금 봐봐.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서 채가 먼저 툭, 채가 먼저 툭 지나가면 왼쪽으로 가겠죠? 어.
음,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채가 먼저 왼쪽으로 가게끔.
네.
여기서 들어서, 여기서 채가 먼저 가면 되잖아요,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꺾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먼저 그냥 꺾으면 돼요, 이렇게.
아,
어찌됐든 임팩트 때 채가 꺾이면 돼, 왼쪽으로 가겠죠?
음,
예. 자, 여기서 지금 뭐야, 지금은?
지금이요? 엉망?
맞지? 뒷땅에 우측으로 갔잖아, 그치?
아, <laughs> 뒷땅에 우측, 네.
자, 그러면 다음 목표는 top ball의 왼쪽.
네.
오. 지금도 아웃인으로 딱 들었어.
봐, 알아서 이제 할 줄 알잖아, 이제.
아니, 스스로 어드레스를 찾네, 이제.
이거 뽀록 아니에요?
뽀록이지.
<laughs>
<laughs> 아니, 괜찮아. 이제 그 뽀록이 열 개 중에 하나잖아, 지금.
예. 예.
연습하다 보면 열 개 중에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하는 거야, 이렇게.
예. 몇 개부터는 뽀록이 아닌 거예요? 어, 그 여덟, 열 개 중에 여덟 개면 아, 갈 길이 멀구만.
열 개 중에 여덟 개.
멘탈 재고 넉넉히 가져왔어요. 잔소리 많이 해주세요.
와. 봐봐, 내진 설계가 잘 되면 금방 쌓여. 이야, 어드레스가 너무 예뻐.
잘했어. 그치. Good. 자, 지금 네 개 연속 오른쪽으로 갔어요. 왼쪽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와.
와.
이야. 자기가 스윙을 바꿔서 치는 것 봐. 응.
공장처럼 찍어내시야 되는데 아직 기억을 못해요, 몸이 잘.
와.
와, 오랜만에 정타네. 와. 와.
와, 근데 신기하다. 백스윙이 너무 안정적이야, 이제는.
그렇지.
그치.
그렇지.
와.
끝났어.